안녕하세요. 민구티비의 민구입니다.
저기요, 잠깐만. 라이트맨? 라이트맨?
어, 저희 오늘 거, 그, 그때 개, 월식에 이어서
저기요, 안 보입니다.
저희
스티브님.
어, 월식 제이 부를 해볼 건데요. 어, 일단 먼저 월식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
안 돼, 다 사라지고 있어. 다 사라지고 있어요.
야, 아, 저, 저기 방금처럼, 아니, 일 부처럼 조명 비춰주시기 바랍니다.
오! 어?
아, 효과가 안 나타고 나오.
어, 잠깐만요, 반!
어, 제, 어, 되고 있습니다. 거의 초승달 모양인데요. 어, 지금 십 분의, 십 분의 육 정도 그림자가 된, 된 상태 같습니다.
비슷하네요.
아닌가요? 아, 아까 초승달 모양으로 됐을 때는, <laughs>
청! 깨! 티!
어, 초승달 모양으로 됐을 때는, 예,
비! 좋겠다! 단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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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계.
어, 아, 이거 지금 조명이 잘 안 돼가지고, 이게.
네. 좀,
그래도 이쪽에 월식이 시작되는, 어, 네, 지금, 지금 가, 각 가정에서도 보시고 있겠지만, 있겠지만, 어, 여기, 여기 지금 월식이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.
월식이 거의 끝나가는 아닙니까? 똥!
그래서 저희 빨리빨리 보시기 바랍니다, 저희.
빨리빨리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저희 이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, 그럼 안녕, 삐!
덩게, 덩게!
빙고!
덩게!
밍고, 밍고!